안녕하세요. CTN 천안 뉴스입니다. 천안시가 문화체육관광부 주관 대형 한류종합행사 공모사업에 선정되어 이천이십오 천안 K컬처 박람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공모 선정으로 천안시는 국비 오억 원을 지원받게 되며 글로벌 통합 홍보와 마케팅도 지원받게 됩니다. 이는 한류 문화의 세계적 확산에 큰 기여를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천이십오 천안 K컬처 박람회는 글로벌 K컬처 세계 속에 꽃피우다라는 주제로 오는 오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오 일간 독립기념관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한글, 드라마, 웹툰, 게임, 푸드, 뷰티 등 총 일곱 개 전시관을 운영하며 공연과 산업 콘퍼런스, 유니브존 등도 함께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번 박람회는 천안시가 한류 종합행사와의 연계성, 콘텐츠 경쟁력, 국제적 매력성, 재정 능력 등에서 높은 평가를 받아 선정되었습니다. 시는 문체부와 협의체를 구성해 행사 계획을 조율하고 외래 관광객 유치를 위해 함께 노력할 계획입니다. 천안시 관계자는 올해로 삼 년째를 맞이한 이천이십오 년 천안 K컬처 박람회는 더욱더 다양한 문화 콘텐츠 전시와 풍부한 프로그램으로 시민들에게 다가갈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CTN 천안 취재본부 강현수 기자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